샬롬, 수요 예배가 있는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말씀의 은혜가 가득하고 기도로 하나님의 뜻을 확신하면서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전하는 설교자를 위해서, 그리고 은혜의 말씀을 또 나누고 들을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악한 자들을 이기는 능력은 여러분 기도밖에 없습니다. 오늘도 가정과 자녀들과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여러분 끝없이 기도함을 통해서 여러분 하나님의 희망의 은혜를 만들어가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악인에게서 나를 건지시며 포악한 자에게서 나를 보존하소서. 그들이 마음속으로 악을 꾀하고 싸우기 위하여 매일 모이오며 뱀같이 그 혀를 날카롭게 하니 그 입술 아래에는 독사의 독이 있나이다. 여호와여, 나를 지키사 악인의 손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나를 보존하사 포악한 자에게서 벗어나게 하소서. 그들은 나의 걸음을 밀치려 하나이다. 교만한 자가 나를 해하려고 올무와 줄을 놓으며 길 곁에 그물을 치며 함정을 두었나이다. 내가 여호와께 말하기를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여호와여, 나의 간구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하였나이다. 내 구원의 능력이신 주 여호와여, 전쟁의 날에 주께서 내 머리를 가려 주셨나이다. 여호와여, 악인의 소원을 허락하지 마시며 그의 악한 꾀를 이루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이 스스로 높일까 하나이다.
다윗은 악한 자들로 인해 당하는 극심한 고통에서 여러분 건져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악한 자들은 날마다 악을 꾀하며 싸우기 위해서 모이고 있고 뱀의 혀같이 날카롭게 하여서 마치 독사가 독을 품은 것처럼 여러분 끝없이 그렇게 다윗을 공격합니다. 또한 오만한 사람들이 다윗을 해치려고 몰래 덫을 올가미에 놓아 두기도 합니다. 이런 유혹과 위협 가운데에서 다윗은 하나님께 자신을 지켜달라고, 그리고 이 악한 자들의 손에서 빠져나갈 수 있도록, 벗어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일 절과 사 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악인에게서 나를 건져주시고 포악한 자에게서 나를 보호하여 주십시오. 주님, 악인에서 나를 지켜주시고 포악한 자에서 나를 보호하여 주십시오.
악인들의 고통에서 다윗은 무엇을 간구하고 있습니까? 악인들과 포악한 자들의 함정에서 주님의 자녀인 자신을 건져달라고 지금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도는 악인의 유혹과 핍박을 겪지 않는 자가 아닙니다. 유혹과 핍박을 겪지 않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도 하나님의 보호와 은혜를 누리는 것이 여러분 진정한 성도의 모습입니다. 우리 힘과 능력으로는 여러분 이 약한 세대를 이기거나 지킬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절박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세상의 유혹과 악인들의 손에서 우리를 능히 건지시며 믿음 안에서 굳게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것을 믿고 신뢰하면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 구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악인들의 핍박과 고난 속에서 다윗은 어떻게 이겨내고 있습니까? 세상의 힘으로 싸우지 않고 오직 하나님 앞에 엎드려 간구함으로 위기의 순간을 이겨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만이 세상의 이 악한 자들과 악한 자들의 횡포로부터 우리를 보호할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시며 그 유일하신 분이시기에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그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질 때 여러분, 우리의 위기는 하나님의 또 다른 은혜를 만나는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가 될 것입니다. 수많은 적들과 악하고 거짓말하는 사람들이 이 다윗을 잡기 위해서 끊임없이 분주한 상황 가운데 있을 때에 여러분, 다윗은 긴급하게 무엇을 선택하고 있습니까? 방어를 위한 긴급한 선택이 아니라 계속해서 자신이 평범하지만 하고 있는 그 유일한 기도를 선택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육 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나는 주님께 아뢰기를 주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주님, 나의 애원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하고 말하였습니다. 위기의 순간에 다윗은 누군가를 원망하고 하나님께 불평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럼 다윗은 어떤 것을 가장 먼저 하고 있습니까? 위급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자신의 필요를 구하지 않고 주님과 친밀한 관계 안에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되심을 여러분 붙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과의 친밀한 자녀의 관계를 확신한 후에 다윗은 비로소 자신에게 필요한 것들에 대한 간절한 요청으로 소리를 높여서 하나님 내 소리에 귀를 기울여 달라고 지금 요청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무리 절박한 위기의 순간에도 주님께 간구하는 은혜의 그 일상을 놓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다윗은 어떤 기도의 일상을 누리고 있습니까? 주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누리고 있어요. 그 친밀한 교제의 일상을 누리는 것을 가장 먼저 구하고 찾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와 주님의 친밀한 교제는 그 어떤 시급한 상황보다 먼저가 될 수 없습니다. 세상의 위협과 고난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께 우리의 마음을 토로할 때에 우리 마음 안에 참된 위로와 평안이 우리에게 찾아올 것입니다. 인생의 어떤 순간에도 주님을 신뢰하며 흔들림 없이 기도할 때에 악한 상황에서 자유케 되는 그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만나는 기도의 주인공, 기도의 은혜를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위기의 순간에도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믿음의 신앙이 있기를 원합니다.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에도 주님께 간구하는 기도의 일상을 멈추지 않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강력한 힘이 아니라 겸손하게 주님께 맡기며 내려놓고 간절히 구할 때에 모든 올무에서 벗어나는 기도의 능력을 경험하게 될 것을 믿습니다. 오직 하나님 앞에서 구하고 찾고 토로함으로 하늘의 능력을 경험하는 기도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삶을 맡기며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